안녕하세요. 싹풀TV 이승희 세무사입니다. 제가 삼월 달에 법인 결산하고 사월에 지금 예정신고하느라고 너무 바빠서 우리 이홍주 구독자님의 그 질문 영상을 만들지 못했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시간이 조금 나서 드디어 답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조금 답변이 늦게 나가게 되어서 우리 구독자 이홍주님께 네, 송구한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내용은 재개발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재개발과 관련해서 핵심적인 사항 몇 가지는 말씀드릴 것이기 때문에 영상 중간중간에 나오는 꿀팁을 놓치시지 않기 바라겠습니다. 이홍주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저는 이천육 년 십이월에 서울 은평구의 나대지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구매할 당시엔 조정대상 지역도 투기지역도 아무것도 아니었으며 자금을 탈탈 털어서 이억 팔천으로 이모님과 반반 구매를 하셨던 그런 사례입니다. 다행히도 현재 재개발이 진행되어 사업시행 인가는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육일, 재개발 관리처분 인가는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삼일에 진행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업시행 인가가 나오고 재개발 관리처분 인가 두 가지 용어가 나오는데요. 이 차이가 뭐냐 하면은 사업시행 인가는 관할 지방자치단체에서 일 차로 예, 승인을 해주는 거죠. 일 차로 사업을 진행해도 좋겠다 하고 네, 일 차로 승인을 해주는 그런 절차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개발 관리처분 인가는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사업을, 재개발 사업을 시작해라 하고 최종 결재를 해주는, 허가를 해주는 그런 절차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리처분, 관리처분이 용어가 조금 뭔가 처분해라 하고 좀 강하게 느껴지는데요. 이때는 이제 건물을 본격적으로 부셔도 되는 그런 절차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관리처분 이전에 금액 산정이나 감정평가 이런 절차가 다 끝난 거죠. 끝나서 어, 기존 그 조합원들, 소유자, 토지 소유자분들의 권리 가격이 평가가 되고 나면은 네, 관리처분이라는 절차가 떨어지는데 이 절차는 자치단체 최종 절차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이제 건물, 기존 건물을 허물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더 짚고 넘어갈 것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재개발이라는 말이 있고 재건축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재개발은 뭐고 재건축은 뭘까요? 말이 참 비슷비슷한데요. 어, 의미는 많이 다릅니다. 먼저 재건축이라는 말은 좀 국지적이고 주택 그 자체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주거를 하면서 필요한 행정시설, 동사무소나 학교나 이런 기본, 기반시설은 뭐 손대지 않아도 좋겠다. 주택만 노후화돼서 주택의, 주택의 개량이 좀 필요하겠다. 주거환경의 개량이, 개선이 좀 필요하겠다. 이럴 때는 이제 주택에 초점을 맞춰서 재건축, 재건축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재개발, 개발입니다. 재개발, 다시 개발을 하겠다. 이거는 뭔가 판을 완전히 바꾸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요. 이 경우는 이제 주택도 노후화돼 있고, 어, 그 지역의 기반시설, 뭐 학교, 동사무소, 의료시설, 뭐 이런 기반시설도 많이 노후화되어 있어요. 이럴 때는 기반시설도 업그레이드하고 주택 그 자체도 업그레이드하고, 그래서 좀, 어, 넓은 범위, 공동의 목적을 추구하면서, 예, 광범위하고 전체적이고 완전히 판을 바꾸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입니다. 저희 이모님은 관리처분 인가 전 현금 청산을 하셨고, 네, 저는 현재 해당 조합원 입주권을 계속 보유하고 있는데 저도 완공 후 이 년 거주 요건을 채우기가 힘들 것 같아서 해당 입주권을 정리하려고 목하 고민 중에 세금 문제로 상담을 드립니다. 네, 여기서는 입주권하고 분양권의 의미, 입주권하고 분양권의 의미를 정확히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합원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원래부터 있던 원주민인 네, 원시 조합원이 있고요. 그 원시 조합원의 지위를 승계하여 매입하여 네, 입주권을 가지시는 분들을 승계조합원 이렇게 부릅니다. 원시 조합원과 승계조합원의 의미가 중요한 이유는 세제 혜택면에서 네, 원시 조합원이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모님은 현금 청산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이 경우는 이제 그 기존의 나대지를 가지고 있다가 그 관리 처분할 때 그 본인의 지분에 대한 대지에 대한 권리 가격 평가액이 나오면은 그 가격으로 돈을 받고 끝내버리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본인 같은 경우는 입주권 상태에서 이제 더 진행을 할 것인지 현금 청산하고 하차할 것인지 갈림길에 서 있는데요. 이때 판단이 굉장히 네, 재테크나 세테크 측면에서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분양은 이십오 평으로 신청하였고 현재 분양비가 상당히 많이 붙었으며 기존 권리가액, 네, 기존 권리가액이 이 점 일사억 원이고 기존 조합원 분양가는 오억 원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분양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네, 분양은 일반 분양이 있고 조합원 분양이 있습니다. 이 차이가 뭐냐 하면은 일반 분양은 팔억입니다. 이 사례에서는 팔억인데요. 네, 분석을 해보면은 기존 권리가액, 네, 관리처분당 평가한 가액이 이 점 일사억 원이고, 네, 조합원 분양 가격이 오억입니다. 오억. 본인은 네, 조합원 분양 가격 오억하고 네, 기존 관리처분의 평가 가액 이 점 일사억하고의 차액인 이억 팔천육백을 분담금으로 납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이제 기존 권리가액 플러스 분담금 해서 조합원 분양 가격을 네, 지불하고 아파트를 네, 한 채 분양받을 수 있는 권리를 얻게 된 것입니다. 반면에 이제 일반인들은 청약을 통해서 일반 분양을 하시는 분들은 네, 조합원 분양 가격 플러스 여기서는 프리미엄이 무려 삼억입니다. 삼억을 더한 네, 팔억의 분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조합원 분양 가격은 오억, 일반 분양 가격은 팔억. 네, 이렇게 분양 가격 차이가 나는데 그 차이를 프리미엄, 네, 시중에서는 P로 부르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의 P. 네. 여기서 이제 조합원 분양 자격에 대해서 도정법 하나가 개정됐는데요. 이천이십 년 작년 십이월에 개정됐습니다. 그 내용은 네, 이렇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도정법 개정 이후에는 네, 수도권, 수도권 투기 가열지구 내 단지의 경우는 무조건 이 년 이상 실거주한 경우만 조합원 분양 자격을 얻을 수 있다 라고 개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도권 투기 가열지구 단지의 경우는 네, 조합원 자격이 있더라도 이 년 거주를, 이 년 실거주를 하지 않으시면은 조합원 분양 자격을 얻을 수 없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현금 청산을 하셔서 네, 하차를 하시고 일반 분양자에게 네, 자격이 넘어가게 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현금 청산을 하시고 하차를 하시게 되면은 네, 입주할 수 있는 권리는, 아, 입주할 수 있는 기회는 이제 일반 분양자에게 넘어가게 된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래서 이제 본인께서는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저희는 무주택자입니다. 그래서 이 주택을 받으면 이제 일 주택이 되는 거죠. 나대지는 인가 후 사업용 토지로 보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세금이 어마어마하게 나올 듯하여 세무사님께 상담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현 시점에서 완공되기 이전에 현재 그 프리미엄에 프리미엄 삼억을 더해서 어, 조합원 분양 가격 오억에 프리미엄 삼억을 더해서 네, 조합원 분양 자격을 팔억에 매도를 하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세금하고, 네, 두 번째는 이제 어떻게 해서든 완공 후 이 년을 거주를 해서 네, 비과세 요건을 만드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세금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질문을 하셨는데 결과를 보시면은 깜짝 놀랄 일이 벌어집니다. 네, 결과를 제가 간단히 계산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분양권으로 먼저 매도한 경우인데요. 팔억에 분양권을 매도하면은 네, 팔억에 대한 취득, 취득 가격은 기존 권리가액 이 점 일사억 하고 분담금 이 점 팔억, 이 점 팔육억 하고 오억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분양권 매매 자체에서는 네, 조합원 분양권 입주권이죠. 이 자체에서는 삼억의 시세 차익이 발생하고 네, 장기 보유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삼억 자체가 소득금액이 됩니다. 그리고 기존 권리가액 이 점 일사억은 나대지를 일 점 사억에 매입했기 때문에 네, 대지죠. 대지. 대지에서는 칠천사백만 원의 시세 차익이 생기고 십삼 년 보유하셨기 때문에 이십육 퍼센트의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네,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십삼 년 보유하셨기 때문에 장기 보유 특별공제 이십육 퍼센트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나대지 대지 부분에서는 오천사백의 소득금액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과세 대상 소득금액이 삼억 오천사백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산출세액을 제가 계산해 보니까 약 일억 칠천, 약 일억 칠천 정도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분이 어떻게 해서든 이 년을 거주를 했다고 가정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뭐 거주까지 해서 약 완공주택에서 오 년 정도를, 네, 오 년 정도를 보유하고 이 년 거주를 가정한 경우 이렇게 됩니다. 자, 십억의 완공주택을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취득 가격은 기존 권리가액 플러스 분담금에서 오억입니다. 그래서 시세 차익이 오억이 생겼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있습니다. 완공주택을 매매하니까 일 주택입니다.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구억까지 비과세죠. 그래서 과세 대상은 십억에서 십억 빼기 구억 해서 십분의 일, 십분의 단 십 퍼센트만 과세되는 소득으로 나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세 차익은 오억이지만 과세 대상 시세 차익은 딸랑 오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고 이분이 이제 보유 오 년을 하셨고 거주 이 년을 하셨기 때문에 네, 구구단 사 단 사, 오, 이십, 네, 그리고 사, 이, 팔, 그래서 이십팔 퍼센트 장특공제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장특공제 후 소득금액이 삼천육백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지 부분은 네, 어, 또 동일하게 네, 오천사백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분의 총 소득금액은 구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세금을 제가 간단히 계산해 보니까 약 천칠백만 원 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무려 세금 차이가 열 배나 차이가 납니다. 열 배. 한두 배도 아니고 열 배입니다. 그래서 분양권으로 팔면은 약 일억 칠천. 네, 완공 후 이 년을 거주하시면은 단지 천칠백만 원, 딸랑 천칠백만 원. 네, 열 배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보듯이 유사한 사례에 계신 분들은, 재개발 아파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 이 년 거주를 하셔서 비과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이홍주 구독자님과 비슷한 사례의 경우는 완공주택으로 파시는 것이 엄청난 절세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양도하는 시점에 주택으로, 그것도 일 세대 일 주택으로 양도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구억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네, 장특공제 혜택까지 받게 되어서 세금이, 양도소득세가 엄청나게 줄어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요. 구독자 이홍주님의 사례를 네, 자세히 풀어드렸습니다.